오늘은 이제 제목은 어, 새로운 시작을 하는 이들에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어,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난 작년에 있었던 겨울 수련회 사진이죠. 목사님이 이렇게 단체 사진을, 목사님 없었지만 단체 사진을 찾아보았는데, 이때에도 여러분들이 이제 겨울 수련을 하고 어, 새롭게 시작하는 그러한 때였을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가 새로운 시작을 하는 이들에게라는 제목으로 말씀들을 나눌 텐데요. 어, 목사님이 지난주에 두 가지를 이야기했는데 혹시 두 가지 생각나는 친구 있어요? 자, 눈치가 있는 친구들이라면 주보를 보고 알 수 있을 텐데, 자, 두 가지가 뭐였죠? 첫 번째랑 두 번째 있죠? 예, 예, 아, 유현이가 아주 대답을 아주 크게 잘했네. 자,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는 눈이 필요하다라고 목사님이 지난주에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그 연못 속에 있는 그 금붕어와 같은 그런 시야가 아니라 우리가 새롭게 시작하면서 아, 내가 좀 더 멀리 보아야겠다, 어? 멀리 이렇게 보는 그런 눈을 가질 때 우리가 더 성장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제, 어젠가요? 기성용이 한 골 넣고 한 일 어시스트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우리가 어시스트를 했겠습니까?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기성용도 골을 넣고 또 패스를 어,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내가 정해져 있는 그런 틀 속에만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다 멀리 보고자 하는 어떤 그런 눈을 가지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무슨 이야기했죠? 열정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전구를 발명했던 에디슨이 이천 번의 어떤 실패를 겪고 나서 전구를 발명했던 것처럼, 또 이제 방탄유리를 발명했던 그 손더스 대령이라는 사람이 천아홉 번의 실패를 경험하고 나서 그 방탄유리를 발명을 했는데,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그 열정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목사님이 세 번째로 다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슬럼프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작심삼일이라는 이야기가 있죠. 작심삼일. 무슨 말이죠? 그렇죠. 뭔가를 이제 결정하고, 아, 내가 이제 다이어트를 이제 오늘부터 해야겠다 딱 시작을 했는데 딱 삼 일 만에 끝납니다. 아, 갑자기 집에서 이제 맛있는 치킨을 누가 시킨다거나 누가 맛있는 어떤 족발이나 돈가스를 먹을 때 나도 모르게 아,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해야지 라고 이제 그냥 손이 갈 때가 있죠. 목사님도 결혼하고 나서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좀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교회에 있다 보면 뭐 아이들 심방하고 하다 보면 또 목사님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을 수 없잖아요. 먹다 보니까 또 잘 안 되고 하여튼 고민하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또 뭐가 있습니까? 내가 올해는 새벽 예배를 꼭 작정해서 새벽 예배를 빠지지 않고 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도 또 아침에 하루 이틀 정도 나오다가도 또 그 다음 날부터는 일어나지 못하고 하지 못하는 것들도 있겠고, 또 내가 시간을 정해서 아, 기도해야지 기도하는 시간들 정했지만 또 금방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공부하는 것들 내 나름대로 어떤 그 방학 때마다 여러분들 다 하죠. 시간 계획표 열심히 짜가지고 공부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처럼 우리가 어떤 계획하고 어떤 준비했던 일들이 그냥 어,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들을 함에 있어서 우리도 모르게 그 일들을 끝까지 다 하지 못하고 어, 포기하게 되는 어떤 슬럼프라는 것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자, 슬럼프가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슬럼프가 없는 사람? 자, 야구 선수들, 운동 선수들 슬럼프가 있어요, 없어요? 예, 슬럼프가 다 있어요. 그 야구 선수도 자, 삼 할 타자면은 열 번 중에 몇 번 치는 거죠? 안타를? 예, 삼 할 타자면 열 번 중에 나와서 어, 세 번 이상을 그 안타를 치는 게 삼 할 타자예요. 근데 열 번 중에 일곱 번은 실패하는 거야. 근데 야구 선수들도 야구하다 보면은 금방 이렇게 슬럼프가 찾아와서 안타를 하루에 막 세 개씩, 네 개씩 치다가도 몇 경기 연속으로 안타를 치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잘하는 사람일수록, 프로일수록 다른 게 뭐냐면은 누구에게나 슬럼프는 찾아오지만 그 슬럼프를 어떻게 극복하느냐, 얼마나 그 짧은 시간 안에 그 슬럼프를 극복하느냐는 다 다른 거예요. 농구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 농구를 좋아하는데 슛하다가 슛폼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조금씩 흐트러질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이상하게 잘 들어가다가도 어느 순간에 잘 안 들어갈 때가 있어. 그래서 나도 모르니까 그때는 다른 사람이 지적해 준다거나 뭐 이렇게 비디오를 보면서 이제 본다거나 어떤 그러한 작업들을 통해서 스스로 그 슬럼프를 극복하도록 해야 됩니다. 또 공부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공부 다 잘하고 싶죠? 목사님 이제 기도 제목들을 받아서 보면은 다 어, 기도 제목 중에 빠지지 않는 것 중에 하나 공부야. 성적, 공부. 공부에 대한 고민들이 많은데 다 잘하고 싶은데 다 열심히 하고 싶은데 그렇게 되지 않을 때도 있어요. 이상하게 이제 내가 좀 마음 잡고 공부하려고 하는데 뭐 어느 친구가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어디 가자, 그렇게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또 한 번, 두 번씩 빠지다 보면은 계속 공부를 하지 않게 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또 갑자기 또 괜히 마음이 막 우울해, 괜히 마음이 막 이렇게 싱숭생숭해. 그러면 또 공부하기 싫어서 공부 안 하고, 하여튼 또 추우면 춥다고 공부 안 하고, 하여튼 여러 가지 많은 이유들을 가지고 우리도 모르게 어떤 슬럼프 속에 빠져서 무언가를 끝까지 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슬럼프에 있는 경우들도 우리가 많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도 그러한 어떤 그 영적인 그런 어떤 신앙의 슬럼프에 빠진 한 사람을 우리가 바라보게 돼요. 자, 오늘 말씀 가운데 누구의 이야기가 나옵니까? 자, 누구 이야기죠? 구약의 가장 유명한 어떤 선지자들 중에서 하나죠. 예, 엘리야. 어, 그 말만 하면 금방 알아듣네. <laughs> 네, 엘리야 선지자의 이야기예요. 엘리야가 어떤 일들을 했냐면은 그 갈멜산에서 바알신을 숭배하는 그 사백오십 명의 사람들과 송아지를 그 제단 위에 올려놓고 대결을 벌여요. 어떤 대결이냐면은 과연 누가 믿는 누구의 신이 대단한가 보자. 나는 바알 신에게 구할 테니 엘리야 너는 하나님께 구해서 누가 이 송아지에 불을 붙이는가 보자 라고 대결을 합니다. 그 사백오십 명의 그 바알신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먼저 그 앞에서 막 춤을 추기도 하고 심지어는 자신의 몸에 자해를 하기도 하고 막 그러다가 별의별 짓을 다 했는데도 전혀 그 제단 위에 불이 붙지 않아요. 근데 엘리야 차례가 되었을 때 엘리야가 그 제단 위에 물을 뿌리고 나서 그렇게 하나님께 구했을 때 그 제단 위에 불이 내리게 되고 엘리야가 승리하게 됩니다. 엘리야가 승, 승리하게 되고 그 바알신을 숭배하는 사람들을 다 어, 죽이는 어떤 그러한 일들을 벌이게 돼요. 우리 입장에서 보았을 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따르는 그 엘리야가 성공한 거예요. 승리한 거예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던 거예요. 그런데 그 이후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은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당시 이스라엘의 그 악한 왕이라고 불리는 그 아합 왕이 있는데 아합 왕의 부인이 이세벨이에요. 이 이세벨은 바알신을 숭배하는 아주 이방 여인이면서 아주 악한 악한 그 왕비입니다. 근데 이 이세벨의 이야기를 듣고 어, 엘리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엘리야를 죽이려고 사신을 보내서 죽이겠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때 그 엘리야가 듣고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어떻게 해야 했을까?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엘리야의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했을까? 사백오십 명의 그 바알신을 숭배하는 사람들과도 내가 승리했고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서 그 송아지가 불에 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는데 더 이상 나에게 두려움이 없는데 그 고작 그 이세벨이 나를 죽인다고 협박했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떻게 했을까? 두려운 마음이 들까요? 안 들까요? 두려운 마음이 안 들어야 돼. 내 마음과 염려하는 마음들이 없어야 돼. 왜냐? 내가 누구를 믿고 있으니까?
하나님을 믿고 있으니까, 나에게는 하나님의 백이 있으니까 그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엘리야의 마음이 약해졌습니다. 이 엘리야가 어떤 영적인 슬럼프 가운데 있었어. 그래서 그 상황 가운데 마음이 약해져서 엘리야가 도망을 갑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브엘세바라는 그 광야 가운데 들어가서 도망을 가요. 그리고 로뎀나무 아래에 가서 하나님 앞에 죽기를 구하는 그 엘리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 말씀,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주님, 나의 생명을 지금 거두어 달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지금 지금까지의 어떤 믿음의 선배들보다, 믿음의 조상들보다 나는 낫지 않습니다. 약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스스로 어떤 비교의식 속에 사로잡혀서 약한 모습들을 보이며 어떤 그 너무나 영적인 슬럼프 가운데 빠져 있었던 그 엘리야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돼요. 이처럼 우리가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나서 이러한 슬럼프가 찾아올 때가 있어요. 시험 공부 열심히 해서 시험 봤어요. 시험 보고 나면은 왠지 뭔가 좀 이렇게 허무한 것 같은 그런 마음 들지 않아요? 정말 내가 열심히 공부했는데 다 끝났어 이제. 뭔가 마음이 허전해. 그런 마음들이 또 뭔가 우리가 열심히 어떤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열심히 행사를 준비해서 다 잘 끝나. 그럼 왠지 마음이 그런 허전함이 들 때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엘리야도 놀라운 그 큰 승리를 경험했지만 그로부터 찾아오는 그 영적인 슬럼프 속에 엘리야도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스스로 자신의 목숨까지 끊으려고 하는 그런 약한 모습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자, 이러한 슬럼프 속에 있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까? 어떤 마음이 들까요? 외롭죠? 예, 나 혼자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고, 아, 뭔가 나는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뭔가 잘 안 되면 내 마음 가운데 외로운 마음들, 그리고 또 남들과 자꾸 이렇게 비교하게 돼요. 아, 나는 이렇게 힘든데, 아, 저 친구는 이상하게 공부도 여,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은데 성적도 나보다 좋고, 왠지 그 친구는 항상 뭔가 좋은 일만 있는 것 같고, 왠지 우리 집 보면은 어려운 일들이 많은데 왠지 저 친구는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것 같고, 마음 가운데 그런 어떤 그 어, 비교의식 때문에 더 스스로가 힘들어지고 어려워질 때도 있어요. 자, 엄친아라는 게 무슨 말이죠? 엄친아? 예, 그게 왜 나왔습니까? 엄친아라는 말이.
예, 이상하게 엄마 친구 아들은 다 잘해. 엄마, 엄마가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옆집에 야, 그 친구는 어 전교 일 등 한다더라. 옆집에 그 친구는 뭐 어버이날 선물 이러고 사왔다더라. 항상 좋은 이야기만 항상 해요. 정말 실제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런 식으로 자꾸 비교할 때가 있습니다. 자, 목사님도 이런 게 이렇게 남일, 남일 같지가 않아요. 혹시 아친, 아치, 아, 아, 발음이 안 되는데 아친남이라고 하세요. 아친남. 어? 아니야. 자, 목사님의 <laughs> 자, 아내 친구 남편. 자, 목사님 입장에서 얘기하면 아내 친구 남편이에요. 자, 목사님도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이상하게 목사님 아내의 친구 남편들은 다 가정적이야. 다 자상하고 다 집안일을 크게 열심히 도와주는지 모르겠어요. 항상 이야기 들으면 뭐 친구의 어떤 남편은 뭐 이렇게 쉬는 날 집에서 뭐 아내한테 밥도 해주고 청소도 열심히 하고 뭐 애기 목욕도 잘 시키고 뭐 한다더라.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제가 실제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스스로 어떤 그 비교의식 속에 생길 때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어려운 마음이 있을 때 자꾸만 어, 누군가와 비교하기 시작하면 더 힘들어요. 더 어려워요. 그러니까 자꾸만 그런 어떤 비교하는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내 마음 가운데 내 나름대로의 어떤 기준들을 정하고 열심히 어, 열정 가지고 또 넓은 눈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힘들 때 자꾸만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어요. 그게 우리에게 그 독이 될 수 있어요. 좋지가 않아요. 항상 우리의 마음들을 잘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은 우리 같이 한번 이렇게 한번 찾아보, 찾아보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자, 빨리 예, 찾은 사람 한번 읽어보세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네, 내가 내가? 모든 지킬, 마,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뭘 지키라고 합니까? 마음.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우리의 성적도 지켜야 되고요. 우리의 가족도 지켜야 되고요. 우리의 돈도 지켜야 되고요. 지켜야 할 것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지켜야 할 것 바로 무엇이다? 마음이다. 우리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은 모든 게 다 힘들어져요. 우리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공부도 제대로 할 수 없고요. 우리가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신앙생활도 제대로 할 수가 없어. 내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친구들과의 관계, 부모님과의 관계, 모든 것들이 다 흐트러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됩니다. 우리가 슬럼프 가운데 있다고 느꼈을 때 그때 당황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마음들을 잘 지키는 그러한 일들이 필요합니다. 목사님들 지금까지 삶을 돌이켜보면 참 어, 외롭고 고독하고 그러한 시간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그 목사님은 이제 고향이 부산이거든요. 부산인데 자, 별로 사투리 안 쓰는 것 같죠? <laughs> 그래요. <laughs> 자, 목사님 고향이 부산인데 이제 열아홉 살에 서울로 올라왔어. 대학으로 가면서 대학 가면서 서울로 올라왔는데 대학에서 혼자 자치, 혼자 기숙사 생활을 해야 돼요. 그동안 목사님 모든 것들이 다 부산에만 있었는데 가족들도 그렇고 모든 영역이 다 부산에만 있었는데 처음 이제 서울로 올라와서 학교 생활을 하려고 너무나 막막했어요. 아는 사람도 없었고 친척도 없었고 그렇게 생활을 했던 거야. 그리고 나서 기숙사 생활을 하다가 졸업을 하고 또 나중에 또 대학원에 가서는 혼자 또 자취 생활을 했어요. 그 자취 생활을 하면서 혼자 밥 해먹고 혼자 지내고 하니까 마음 가운데 어떤 그런 불편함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어떤 외로움들이 나도 모르게 있을 수 있어요. 특히 아플 때, 혼자 지내고 있는데 몸이 아플 때 너무나 마음이 힘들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어요. 좀 그러한 어떤 시간들을 보내면서 목사님도 더 하나님께 더 매달리게 되고 하나님을 더 찾게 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마음을 자, 너무나 잘 지켜서 뭐 어, 이십사 일 날이나 이런 날 이제 교회 갔다 와서 집에서 혼자 뭐 이십사 일 날도 그냥 밥 해 먹고 있어도 아무렇지도 않게 되더라고요. 그냥 일월 일일 날도 이제 첫날인데 이제 그때 뭐 여자친구나 그때 아무도 없었으니까 그냥 혼자 집에서 밥 해 먹고 뭐 돈가스 같은 거 만들어 먹고 그랬는데 괜찮아졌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외로울 때, 우리가 고독할 때 우리의 마음들을 잘 지키면서 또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어떤 슬럼프들을 잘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일입니다. 또 목사님도 군대 생활을 할 때도 사단 이제 군종병이라는 것을 했는데요. 군대 안에서 이제 그, 그 사단이라는 데가 있는데 만 이천 명이에요, 병사가. 만 이천 명인데 그 중에서 사단 군종병 보직이 하나밖에 없어. 한 명밖에 없어. 그래서 목사님 혼자서 이제 그 군에 있는 교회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교회. 하여튼 그러한 상황 속에서 또 외롭고 힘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마음들을 잘 지켜서 또 나아갈 때 우리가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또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러한 슬럼프가 찾아왔을 때 아우 그냥 자꾸만 이렇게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들을 잘 지켜서 남들과 자꾸 비교의식 속에 빠져서 엘리야처럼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합니다. 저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마음을 잘 지켜야 돼요. 엘리야가 힘들 때 어떤 이야기를 또 했었냐면은 나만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해요. 지금 내 주변에는 다들 바알신만을 숭배하는 것 같고 정말 하나님을 따르는 의인이 없다. 나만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생각들, 아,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 교회 다니지 않는 친구들은 다 공부도 잘하는 것 같고 왠지 다 잘 나가는 것 같고 나는 왜 이러야 되냐, 그런 생각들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생각들이 우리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우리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들을 지키고 또 처음으로 돌아가서 우리의 마음들을 잘 붙들 때 우리가 그 슬럼프를 이겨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올해 여러 가지 목표들을 정하고 열심히 해나가고 있는데 반드시 우리에게는 슬럼프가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슬럼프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슬럼프가 왔을 때 우리 신앙의 슬럼프, 공부의 슬럼프, 이런 여러 가지 슬럼프가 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극복하느냐, 어떻게 해나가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는 겁니다. 남들과 비교할 필요도 없고요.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대로 꾸준히 열심히 해나갈 때 우리가 그 슬럼프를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슬럼프를 잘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 가운데서 영향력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에요. 또 이 슬럼프라는 것들을 잘 이겨나가는 사람일수록 세상 가운데 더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찾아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것이지만 이 슬럼프라는 장애물을 잘 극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우리 중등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영향력 있는 그러한 귀한 사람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목사님이 이제 지난주부터 두 주 동안 처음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나눴던 말씀 세 가지였죠. 첫 번째가 우리가 넓은 눈을 가져야 된다는 것, 또 열정을 가져야 된다는 것, 이 슬럼프를 잘 극복해야 된다는 것. 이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좀 잘 지키고 믿음 안에서 살아갈 때 여러분들 올, 올해 한 해 여러분들 가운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 믿음들을 가지고 담대하게 우리 이천십사 년 한 해 승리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너를 자녀 삼으셨네. 너를 자녀 삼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슬럼프라는 것이 반드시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간구했던 엘리야처럼 너무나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쓸모없는 존재라는 그런 생각 속에 빠져 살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슬럼프라는 그 순간 속에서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있을 때, 장애물들이 찾아올 때, 슬럼프가 찾아올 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이름 한번 부르시고 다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천십사 년 한 해 시작하시고 둘째 주일을 맞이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많은 목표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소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것들을 준비하며 나아가지만 우리도 모르게 정말 영적인 슬럼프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정말 공부할 때마다 공부의 슬럼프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장애물들 속에서, 어려움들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두려워하고 낙담하고 낙망하고 아버지 그러할 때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이거 비교의식 속에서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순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때 그 순간에 우리 중등부 학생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순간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바라볼 때 우리의 아픔들을 아시고 우리의 눈물들을 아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는 그 아버지를 바라보기 소원하오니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대로 뜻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늘 꾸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해 우리 중등부 학생들에게, 우리들 모두에게 정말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놀라운 아버지 역사를 일으켜 수 있는 귀한 시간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저희들 모두를 주님의 귀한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아가려고 하지만 때론 여러 가지 많은 일들 속에서 우리가 넘어질 때도 많습니다. 실패할 때도 많습니다. 영적인 슬럼프 가운데 빠질 때도 있습니다. 또 우리가 목표들을 가지고 공부하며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워나가지만 때로 우리 뜻대로 되지 않고 자꾸만 넘어질 때도 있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순간 속에서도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픔에 귀를 기울이시고 늘 우리와 함께하시며 우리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아버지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올 한 해 목표로 한 모든 소망들이 올 한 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중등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